자, 오늘 날씨도 쌀쌀하고 하니까 청국장 한번 끓여 볼게요. 무는 백 그램입니다. 여기 얇게 양파 오십육 그램. 양파 그냥 채 썰어도 돼요. 대파 한 대, 청홍고추 한 개씩, 두부 백 그램. 자, 쌀뜨물 오백 밀리리터. 적으면 조금 더 넣으면 돼. 자, 표고버섯 한 줌, 한 줌. 자, 새우가루 반 숟가락. 자, 일단 멸치가루 반 숟가락, 새우가루 반 숟가락. <laughs> 요걸로만 없으면 새우하고 다시물 하면 되지.
멸치가루, 새우가루 없으면 어떡해? 멸치랑.
어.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무를 넣어줘. 같이 끓이는 거야. 먼저 단단한 거부터 조금 이제 끓을 때까지 닫아 놓을게요. 자, 이제 끓으면 자, 김치 넣어주시고요. 백 그램. 그리고 양파, 대파. 야채 먼저 끓여주고 청국장은 맨 나중에 넣어야 돼요. 먼저 넣어가 오래 끓이면 영양이 파괴됩니다. 먹에 청국장 풀고 하면 좀 모자랄 것 같아. 자, 쌀뜨물 백 밀리리터만 더 넣을게요. 청국장 들어가면 퍼지면 국물이 좀 적을 것 같아. 자, 이래가지고 뚜껑 닫고 또 한번 끓여줍니다. 자, 이제 또 한번 끓으면 뚜껑 열고 청국장. 청국장 넣고 끓이시고 간은 된장으로 마지막에 간을 맞출게요. 자, 이제 청국장 이백 그램 부숴주세요. 간을 맞춰야지. 음, 슴슴해. 요거 된장 들어가면 되겠다. 된장 한 스푼.
요즘은 청국장을 짜게 안 해, 간을. 가루 반 스푼, 그리고 참치액 한 스푼. 좀 심심하니까 요거 넣으면 돼. 마늘 반 스푼. 자,
음, 된 거 같은데.
아, 됐어, 됐어, 됐어. 이래가지고 조금 짜다 싶으면 물 조금 더 부으면 돼요.
앉아.
안 짜지? 두부 안 넣었다. 두부 넣어야지 이제 마지막에 두부. 고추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또 차이가 난대. 잘해.
청국장하고 된장 차이가 뭐야?
청국장은 된장은 막 오래 몇 개월 때우고, 요거는 바로 이제 삶아가지고 이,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띄워서 먹는 게야.
음, 음. 어. 아, 청국장은?
어, 이거는 숙성시켜서 먹는 거고, 된장은.
된장은?
어. 여기다 밥을 이래 비비 같이 이래 한 숟갈 넣고.
음. 음,
오래간만에 먹는다 청국장. <laughs> 이제 날씨 이제 선선해지면 청국장 이거 많이 끓여 먹어야지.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맛있어요.
맛있다. 이 콩이 구수해, 씹을수록.
음, 음,
청국장 살 때 잘 고르는 tip 같은 거 있나?
음. 냄새 좀 덜 나는 걸로 사야 되는데 다 씌워놓기 때문에.
냄새 금방. 그러니까 그럼 마트에서 냄새 맡아 코 막고.
<laughs>
<laughs>
요즘은 다 잘 하더라. 마트 나오는 것도 이것도 마트에서 샀는데 반 냄새 안 나잖아.
음, 음, 괜찮네. 아, 근데 확실히
음.
김치나 된장이 들어가니까 청국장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겠다, 이거는.
그렇지.
많이 부담스러운 맛이 아니야. 먹을 수 있는데.
청국장 좋아하시는 분은 청국장만 하는 게 낫고, 이렇게 또 이렇게 섞어서 해도 괜찮아.
음,
김치 좀 넣고.
그렇네.